봅시다. 구 미터 다리 깎고, 하, 일 미터 오십이죠. 일 미터 오십. 자, 아시 닦고, 이게 엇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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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가리님들이 색깔이 나고 나와주셨네. 제 누누이 말하죠. 식물 재배는 꽃이라고. 꽃을 만드는 자 연속 착과가 가능하리라. 꽃을 만들지 못한 자 음, 순이 우거지리라. 아, 그래 요즘에 농가를 가면 참 감정 섞인 표현을 해. 아따 우리 집은 참외가 없다고. 음, 제가 누누이 말했습니다. 응? 물 한 번 더 주라고. 응? 순 올라온다. 어떻게 물 주노? 물 못 준다. 응? 그래요, 주지 마요. 그렇게 되면 꽃이 안 나옵니다. 꽃이 안 나온 말이에요. 자, 잎줄기 꽃 열매를 나눠요. 자, 잎줄기. 음. 꽃이랑 열매가 없으면 잎줄기가 계속 많아지는 겁니다. 그건 당연한 거야. 음. 이게 영양 생식생장의 이론이니까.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어떻게 하면 나는 꽃을 계속 만들까? 이 생각을 해야 되지. 그죠? 아, 감정으로 대하지 마세요. 그러면 안 갑니다. 어. 굳이 그 감정을 다 받아줄 생각은 없어요. 서로서로 잘 되라고 하는 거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서로 대화를 해서 응? 더 나음을 찾는 겁니다. 그게 가정이죠. 그 가정에 어, 더 돈독해지고 그 가정에 더 나음을 찾는 거니까. 자, 일단 꽃이 온단 말은 맞춰낸다는 얘기고, 아시 엇갈이니까 자, 전잎이 색이 빠지는 거고. 아, 제 눈이 가거든요. <laughs> 골물 주라고. 음. 골물 주면 뿌리 분포도가 넓어지는 거니까. 그 과정에 새순이 다시 나와. 뿌리가 나간다. 그리고 새순이 나온단 말은 뿌리가 어, 흘러간다는 얘기예요. 뿌리 분포도, 뿌리 양. 참 제가 할 말이 참 많은데, 어. 자, 그냥 어, 요렇게 찍기에는 안 맞죠. 제가 나중에 강의 비슷하게 해볼게요. 자, 아무쪼록 음, 꽃은 됐고 엇갈리고, 그 다음 니 다음은 어디 있노? 그 다음이 어디 있노? 벌은 있는데 어차피 이렇게 꽃이 다 들어오면 다른 이렇든 수정은 다 돼요. 자, 다 내리고 있잖아. 안녕. 그죠? 다 내립니다. 디딘디딘. 자, 어, 세순 봐가면서 이제 발근제도 한번 주고 오 대 비료의 미량요소를 다 같이 잘 줘보세요. 그라모 안 되겠습니까? 음, 할 말이 많아요. <laughs> 많은데 아, 정말 잘 되자고 하는 거야. 근데 왜 이걸 자꾸 감정으로 받으세요? 그러지 마세요. 응? 삼월 아시얼까지 땄으면, 응? 결제도 좀 해주고 그런 겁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하길 바래요. 자, 이상합시다. 음, 이러면 돼. 음. 잘하고 있어. 음. 무제한으로 달리진 않아요. 끊기고 달리고 끊기고 달리고 계속 반복하는 거지. 그 과정에 순이 받쳐주면 꾸준히 가는 거니까. 자, 이해가 됩니까? 음. 어... 전잎이 많이 생긴 말은 다른 말로 한번 수정할 때 많이 걸렸기 때문에 전잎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고로 어... 적정 착과 이거를 먼저 생각하세요. 잘 달리고 있다. 음, 환기만 잘 해봐요. 그럼 될 거예요. 자, 물이 맞아야 병충해가 줄어듭니다. 음, 이상입니다. 한호성이에요. 음. 자, 종자도 다양해야 되고 사람도 다양해야 되고, 근데 그 모든 과정에 소비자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열매를 생산하시길 바래요. 소비자들이 먹고 으따마 어? 급체할 수도 있고, 먹고 으따마 어? 이런 거 말고 먹고 좀 피와 살이 되고 도움이 되는 거, 그런 걸 만들어 보세요. 이상입니다.